자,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주식클라쓰 내일증시입니다. 좁쌀 장세로 한번 이름을 적어봤어요. 음, 잘잘한 종목들이 오른다 그런 내용이겠죠. 사실 표현을 하다 보니까 좁쌀 장세라는 표현은 주식에는 없습니다. 제가 이름을 짓다 보니까 한번 넣어본 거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을 하고 오늘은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라고 해놨는데, 좁쌀 장세라는 게 뭐냐면 이제 시장을 이야기하는 건데, 시장의 지장은 이렇게 이제 지수가 여러 가지 이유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라든지 뭐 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근데 가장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중요한 거는 뭐냐면, 항상 우리가 지수가 먼저냐 종목이 먼저냐고 묻는다면 항상 종목이 먼저죠. 그래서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갔습니다만 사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한가를 갔다고 해서 반드시 에코프로가, 지주회사 에코프로가 올랐다고 단언하기는 조금 문제, 무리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사실 주식이란 게 정답은 없는 거니까요. 왜 그러냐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올랐다고 해서 반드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지분을 갖고 있는 엘지화학이 많이 오르라는 법은 없는 거거든요. 전체적으로 같이 움직이는 흐름인데, 오늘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드린 이유는 뭐냐 하면, 시장 자체가 어느 정도 안정화될 때 우리가 많이 보는 그 이슈 중에서 그런 게 있습니다. 제가 자주 보여드리는 건데, 이 상승과 하락 종목의 비율이 있죠. 보통 백 퍼센트 정도가 넘어가면, 지금 이제 어느새 코스피가 백삼십까지 들어왔는데요. 어, 지수도 지수지만은 순환매가 상당히 빠르게 들어온다. 그래서 우리가 시장을 볼 때는 뭐 자주 보시던 분은 이 화면을 보시지 않을 것 같은데, 밑에 있는 게 지수고 위에 게 에이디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체감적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상승 종목 수가 하락 종목 수보다 많아지면 생각보다 이제 시장의 힘 자체가 견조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수 오르는 것보다 종목 오르는 게 빠르다는 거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느새 거의, 어, 백이십 퍼센트까지 왔어요. 그러면 이게 약간 이제 뭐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으면 좁쌀장세를 표현할 수 있는데, 오늘 상승 종목들을 놓고 보면 다 개별주입니다. 뭐 스톰테크라는 신규 상장주도 있을 거고요. 오픈놀이라는 종목도 있고, 메디아나 같은 경우는 또 하나씩 나눠서 볼까요? 코스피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있을 거고, 두산은 두산 로보틱스, 또 로봇섹터도 하나 있고, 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조선, 뭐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도 뭐 약간 조선이나 기타 개별 일주가 있고요. 그리고 코스닥으로 넘어가도 뭐 신규주는 신규주대로, 또 하나가 이제 부방 같은 종목들은 약간 우리가 정치인 테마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치인 테마주는 정치인 테마주대로. 그리고 에스에이엠지 엔터 같은 경우는 또 영유아 관련주예요.
영유아, 뭐 애들, 꼬맹이들 이런 관련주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 엔텔스 같은 경우는 또 최근에 이제 이 또 반응하는 건데, 이제 이런 식으로 종목이 반응을 한다는 건 뭐냐면, 요거는 또 법무부 장관에서 요새 이제 스토킹 방지 법안 관련해서 이런 이슈가 좀 나오자, 나오다 보니까 또 이런 종목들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뭐 움직인 종목 위주로만 이야기를 드립니다만은, 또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또 대표적인 제약 바이오 종목이잖아요. 그렇죠? 조금 더 볼까요? 어, 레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디지털 엑스레이 관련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치과 관련해서 그런 관련주고, 물론 뭐 늘 이런 식으로 움직이긴 합니다. 꿈비 같은 경우는 또 영유아 관련주고, 뭘 의미하는 거냐 하면, 그만큼 지금 이제 그동안에는 큰 주식이 아니다 하더라도 시가총액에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의 탄력성이 막 좋고, 뭐 엘지엔솔의 탄력성이 막 좋은 건 아닙니다만은, 그동안 약간 이런 게 좀 없잖아 있었어요. 어떤 게 있었냐면, 아, 제가 주간 정시에도 밝긴 했지만 모든 세상의 관심이 여기에 가 있었습니다. 반도체 지수에. 지금도 마찬가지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 근데 은근히 이제 이러한 이벤트를 앞둔 상황에서 제가 그렇게 해석해 봤습니다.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라는 이벤트를 앞둔 상황에서 생각보다 반도체를 돌렸던 종목들이, 뭐 한미반도체도 볼까요? 한미반도체는 한미반도체대로, 또 이오테크닉스는 잠깐 올라왔습니다. 상당히 강하고, 그리고 대신 이제 최근에 지난주 좀 힘을 봤던 리노공업 같은 이 테스트 소켓 쪽도 약간 강세를 보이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 reflow 장비라고 이야기하는 에스티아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좀 주춤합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 좀 다른데, 왁 반도체 소부장으로 갈 것 같다가 실제적으로 주가가 조금 더 이제 이벤트를 앞두고 좀 멈추다, 멈추는 상황이 있고, 여기에 이제 시장 관점에서 아직까지 뭐 그 어디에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배터리에 대해서 그렇게 호재성 재료가 없긴 없습니다. 뭐 있다면 뭐 많이 빠져 있고 소외받았고 이렇게 볼 수 있고, 매도 세력이 없고, 또 막연하지만은 대주주 양도세 요건 자체가 대주주 기준금액이 완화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만은, 수급적으로 들어온 힘을 놓고 보면 포스코홀딩스는 원래 외국인이 많이 팝니다만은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사실 어느 정도 매도세가 좀 멈춰져 있습니다. 주가는 이제 매수를 안 해서 못 올라간 거죠. 우리는 어디에 뭘 느꼈냐면, 매도세가 없고 매수를 할 수 있다면 주식을 상한가를 보낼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주식은 매도가 있을 수가 없죠. 매도해봤자 첫날 나오는 게 답니다. 제가 주말 증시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원래 공모주는 신규 상장 첫날 나오는 게 전체 원하는 물량이 거의 전부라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날 내일 팔아야지 개인이 아니에요. 그냥 기계적으로 팔기 때문에. 그럼 기계적으로 매도 물량 다 나와버리니까 다음날에 매도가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laughs> 사, 사고자 하는 세력만 있으면 올라버리는 거죠. 물론 이 종목이 내일 어떻게 될지는 사실 수급에 놓여 있습니다.
저도 어제 지난 금요일날 이 주식을 다시 사가지고 오늘 상한가까지 갈 줄은 몰랐어요. 올라는 갈 것 같더라고요. 왜 그랬냐면 특별히 매도할 수 물량이 없는데 누가 팔겠어요? 팔고자 하는 물량이 없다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신규 상장주는 첫날 유통 가능 물량을 체크하는 게 핵심입니다. 원래 신규 상장주는 우리가 말하면 이제 상장하고 얼마 안 된 종목들 있지 않습니까? 가장 아름답게 포장이 돼서 왔기 때문에 오늘 상장한 요 스톰테크도 마찬가지고 그냥 상장한 당일날 들어오는 그들 마음입니다. 근데 그게 일 개월, 삼 개월 지나고 나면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말하는 한 삼 개월 정도 지난 물량의 주식이 있어요. 만약 퀄리타스 반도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지금 아무리 잘나도 한 달 정도가 지나고 나면 이제 시월 이십칠일 상장했으니까 이달 말이죠. 그럼 보호예수라는 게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일 개월, 삼 개월에 가장 많이 나오니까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면 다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규 강력주는 거의 초반의 힘의 논리에 따라 어, 가져간다 그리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내일 증시를 준비하는 관점에서 제가 좁쌀 장세라고 이야기했고 에코프로 머티 상한가를 했으니까 장은 이렇게 보면 어떨까요? 어쨌든 간에 시장 같은 경우는 지수 관점도 있습니다만 최근 우리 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코스닥이 따라가지 못한 거 있습니다. 물론 코스피가 간다고 코스닥이 무조건 따라가라는 법은 없어요. 근데 오늘에 올라왔던 이 에코프로의 힘 자체나 배터리 힘 자체가 어느 정도 약간은 이제 세 번째거든요. 정확히는 두 번째죠. 지난, 지난주에 한 번 있었고 이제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이 관련주를 보시는 분들은 기준 가격 기준으로는 어쨌든 갭 상승 갭은 아직은 저항이 있지만은 여기서 맞던 시월 초순에 만들어진 이 가격대, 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게 이십사만 원대가 되겠죠. 이런 가격대의 주가가 이렇게 잡아준다 그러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갭 상승 갭은 오늘 메꿨습니다. 그리고 시월달 기준으로는 대략 한 팔십만 원대 전후 물량이 있습니다. 그쵸? 그럼 이 가격을 뚫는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생각보다 빠른 쇼크부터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 전지를 바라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어, 오늘 형성했던 이 가격대가 이제 이달 말까지 잘 지켜주는지를 가지고 연말에 모멘텀을 가져가야 되고, 지금 약간 주봉을 띄워놨는데 좀 뭐 흔들릴 땐 주봉을 한번 봐보세요. 주봉을 봤는데 주봉 같은 경우는 뭘 보는 거냐면 두 가지를 봅니다. 이 주봉의 크기가 어떤 의미 있는 양봉인지. 그럼 오늘 진행됐지만 오늘 에코프로의 주봉은 지난 팔월 말 이후로 다시 처음으로 오 주선에 올라가는 흐름이죠. 오 주선. 그쵸, 오 주선. 그리고 주봉상 가장 좀, 어, 음봉이 다섯 개 가장 많았던 데가 바로 요때죠.
다섯 개. 근데 그 다섯 개 시가 자리가 대략적으로 기술적으로 놓고 보면 한 칠십칠만 원대 정도, 칠십칠만 원대 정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한 칠십칠만 원, 팔십만 원대 올라가게 되면 생각보다 빠른 쇼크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막, 막 브이자로 날아가고 하는 거는 다음에 문제예요. 이차전지 관련주는 여전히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 리튬 가격이나 수요라든지 환율이라든지 수급이라든지 이런 게 모여있기 때문에 다른 친구보다 조금 더딜 수 있습니다만 중요한 거는 더 빠지지 않는다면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많거든요. 그런 가지고 보시고, 지금 과정에서는 이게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빠져 있기 때문에 현재 속도로 얼마까지 갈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주가 상승하는 상승의 에너지, 월봉이 양봉이고 주봉이 오주선을 지지하고 일봉산 오월선의 그래프가 우상향하면서 검정색입니다. 지켜준지 그걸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차전지 관련주에 대해서는 확연하게 어느보다 조금 좋은 흐름이 왔다 그리 말씀드리겠고, 반도체 관련주들은 그건 이제 엔비디아 봐야겠죠. 근데 약간 느낌 아닌 느낌은 살짝 뭐 일부 종목이긴 합니다만은 살짝 음봉이 조금 많아졌고 오월선을 건드린 종목이 많아졌다. 근데 그 자금 자체가 그러면 이차전지로 갔느냐? 꼭 그렇진 않아요. 그 자금 자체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제 일일 효과를 예상하는 뭐 디스플레이 관련주라든지 뭐 아까, 아까 이렇게 봤습니다만은 뭐 컨텐츠 관련주라든지 심지어는 다시 게임주 쪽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자금이 조금씩 분산되고 있습니다. 참 주식이라는 게 재밌죠. 이게 결과적으로 뭐냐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주식은 큰 어떤 축, 우리가 주도주란 이런 거에 집착할 때 그런 게 자꾸 모호할 때가 생각보다는 먹거리가 많고, 근데 이제 일반 투자가분들은 사실 하루 다르고 하루 흐르기 때문에 이런 흐름을 잡긴 조금 어려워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는 뭐냐 하면 지수가 어느 정도 하방 경직을 보이고 지수 관련 대형주가 약간의 그 지지력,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는 믿음이 나올 때는 그 종목들이 조금 조금씩 지수를 잡아갈 때 그게 반도체든 배터리든 오히려 새로운 먹거리에 대한 단기적 수급 자체는 많이 많다는 겁니다. 그렇죠. 이때 또 더 많이 공부하고 많이 하시는 분들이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되게 많을 것 같아요. 화이팅!